네, 반갑습니다. 달공이 인사드립니다. 네, 오늘은 조건 검색식 중에서 일목균형표 기준선을 이용한 조건 검색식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본 세팅 완료 후에 범위 수정으로 가셔서 주가 범위 1000원 이상 수정해 주시고요. 거래량 10만 주 이상 수정해 주시고요. 기술적 분석, 채널 지표, 일목균형표, 기준선 비교, 일봉전 기준 주가가 기준선보다 작거나 같다 수정해 주시고, 그 다음에 영봉전 주가가 기준선보다 크거나 같다 추가해 주시고요. 여기서 하나 더 추가할 것이 주봉으로 하셔서 주가가 기준선보다 크거나 같다 추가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검색하시면 종목들이 나오게 됩니다. 네, 이 조건 검색식을 사용하셔서 좋은 결과가 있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